네, 어, 오늘 말씀은 또 영광스러운 말씀, 예, 믿는 자녀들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일 절 말씀 보시면 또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래서 시온산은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 그 하나님 나라 왕국입니다. 또 내가 보니 우리 어린 양 우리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에 섰는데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그랬습니다. 여기 저와 여러분도 함께 서 있겠죠? 그렇죠? 우리 주님 하나님 하늘나라에 다 이렇게 서 계실 때, 예, 바로 옆에는 뭐 다른 분이 서더라도 그 뒷줄 정도엔 제가 서 있겠죠? 여러분들도 서 계시고, 예, 아주 영광된 주님과 함께 있는 영광된 순간을 표현한 것이죠. 십사만 사천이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서 있는데 그 십사만 사천, 이미 예전에 말씀, 칠 장에서 말씀드렸어요. 어, 예, 완전수 십이에다가 이스라엘 열두 지파 곱하기 천, 예, 많은, 많다, 많은 나를 뜻하는, 어, 많은을 뜻하는 수 천, 예, 그래서 십사만 사천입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 마지막 때에 우리 주님 오실 때에 하늘의 하나님 보좌에 주님과 함께 그 옆에 둘러서 있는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그 하나님 우리 주님 곁에 서 있을 때, 어린 양이신 우리 예수님 옆에 서 있을 때 십사만 사천, 예, 속한 나의 뭐, 이마에 뭐가 펴 있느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것이 있더라. 그러니까 여기 예수 그리스도, 한쪽에는 어, 삼위일체 하나님 이렇게 써 있겠죠. 네, 그렇게 써 있는 그 표가 우리의 이마에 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믿는 자녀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예, 우리 주님과 함께 서 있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 절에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그 십사만 사천이 찬양하는 소리입니다. 많은 물소리도 같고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두의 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를 타는 것 같더라. 아름다운 찬양이 예, 울려 퍼지더라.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이 모여서 수많은 우리 어, 주님을 믿는 자녀들이 모여서 하늘에서 우리 주님을 찬양하니 얼마나 크고 예, 얼마나 감격스러운 그런 찬양이 흘러나오겠어요? 예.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뭐 오늘 불렀던 찬양 같은 그런 찬양이 울려 퍼지겠죠. 예. 삼 절, 예. 그들이 부른 노래는 삼 절에 보니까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예. 구원받은 자만이 부를 수 있는 새 노래죠. 어, 보세요. 십사만 사천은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밖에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들 외에는 이 노래를 부르, 배워서 부를 자가 없더라. 그러니까 저희만 부를 수 있는 노래. 네. 자, 그렇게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은 어떤 사람인지 사 절에 나오는데 여러분에게 큰 은혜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구원함을 받은, 속량함을 받은 십사만 사천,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죠. 이 사람들은 여자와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순결한 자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정절을 지킨 자다 그런 뜻입니다. 우상에 절하지 않은 자들. 오직 주님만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사람들, 주님에게 그런 자다. 그리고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주님께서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순종하며 걸었던 자들. 그들이 누구예요? 십사만 사천입니다. 그런 자들만이 하나님 우리 주님 곁에서 예, 아름다운 찬양, 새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자들이죠. 계속 보시죠. 어, 사람 가운데서 속량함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예, 우리가 초실절이라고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의 처음 난 자를 하나님께 드리기도 했죠. 처음 난 자가 장자죠. 그 처음 난 자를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실제로 사람을 드리기 어려우니 예, 헌금으로 대신 드리겠죠. 그리고 한 지파를 그 이스라엘의 처음 난 자라고 여기고 하나님께서 한 지파를 자기에게 속한 자로 삼으셨습니다. 그 지파가 레위 지파죠. 레위 지파.
그러니까 하나님께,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라는 것은 자기 자신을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을 의미합니다. 신앙의 정절을 지키고 주님이 어디를 가든지 그 길을 따라가고 자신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 우리 예수님께 헌신한 사람, 예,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십사만 사천, 우리인 거죠. 예, 우리입니다. 예. 오늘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오 절 보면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신앙의 정절을 지키고, 예, 주님의 뒤를, 주님의 제자로서 주님의 뒤를 따르고 하나님께 헌신하면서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 그런 사람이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십사만 사천이 부르는 새 노래입니다. 하나님, 우리 예수님 어린 양 옆에 그냥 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 그냥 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예수님 곁에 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여기 나왔잖아요. 성령을 받은 십사만 사천. 신앙의 정절을 지키고 주님의 뒤를 끝까지 따르고 하나님께 헌신한 사람. 그런 자가 십사만 사천이고 그런 자가 주님 곁에서 아름다운 찬양을, 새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 저희가 그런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예, 오늘 하루도 담대하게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예. 저의 입에서, 입에서 새 노래가 나오게 하시고, 예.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런 노래를 부르게 해주십시오. 예. 자, 우리 새벽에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육 절 보면 보니 또 다른 천사가 공중에 날아가는데, 예, 그는 땅에 거주하는 자들, 곧 모든 민족과 족속과 방언과 백성에게 전할 영원한 복음을 가졌더라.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 외에도 이 땅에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한 천사가 복음을 가지고 어, 복음을 증거하는 모습이 육 절 말씀이고요. 그 천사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칠 절에 예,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의 영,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제 심판의 날이 가까웠다라고 말합니다. 천사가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해라. 이제 심판의 날이 가까이 왔다. 예. 라고 경배하고, 어, 경고하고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우리 하나님을 경배하라. 예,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 한 천사는 복음을 가지고 이런 선포를 했고, 팔 절 또 다른 천사, 둘째거든요. 그는 심판을 예고합니다. 그 뒤를 따라 말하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이 바벨론은 예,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나라죠. 예. 구약시대 때는 바벨론이고 신약시대 때는 예수님 당시에는 로마였습니다. 예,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히는 악한 세력, 사탄이 다스리는 세상이 바벨론이죠. 예, 그게 무너졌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천사는 복음을 전하면서 심판때가 가까웠으니 하나님을 경배하라 선포했고, 또 다른 천사는 악한 사탄의 세력은 무너졌으니 예, 그들은 진노의 포도주를 먹던 자이다 라고 악한 세력들은 무너졌다고 선포하고, 구 절 또 다른 천사, 그 세 번째는 뭐라고 얘기하느냐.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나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께 진노를 받을 것이다. 예. 사탄의 뒤를 따르고 신앙의 정절을 버리고, 예. 주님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께 헌신하지 않은 채 이 세상대로 살았던, 자기 생각대로 살았던 사람들, 예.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가 예비되어 있고, 십 절 끝에 보세요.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라. 한마디로 지옥에 간다, 그런 뜻입니다. 네. 십일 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영원히 고통받는다는 거죠. 아까 일 절에서 하나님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은 사람에게는 영화로운 하나님 나라 주님 곁에 서는 영광이 있을 것이고, 그러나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은 밤낮 쉼을 얻지 못하고 영원토록 불과 유황의 고난을 받을 것이다. 지옥에 갈 것이다. 그거죠. 천국은 우리 주님 곁에 서서 아름다운 찬양을 부르는 것이고, 지옥은 영원토록 고통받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들아, 십이 절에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들이 인내하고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켜야 한다. 그 자가 십사만 사천이고 하나님 우리 주님 곁에 서서 주님을 찬양할 자이다. 예. 심판날이 가까이 다가왔고 악한 세력들은 다 무너졌으니 끝까지 신앙을 지켜라. 예.
이렇게 무너질 것이니 끝까지 신앙을 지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예. 제가 가끔 장례 때 읽어드리는 말씀입니다. 예. 온갖 환난과 핍박을 견디다가 때로 우리가 또 삶의 고난 가운데 죽더라도 예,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왜? 십사만 사천에 속해서 예, 주님 곁에 설 것이고 그곳에서 승리의 노래, 영광의 노래를 부를 것이고 예, 그 주님 곁에 설 것이니 예, 성도의 죽음은 주 안에서 죽은 자들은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러분 마음에 다시 한번 기도하시면서 되새겨 보시고 우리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주님, 제가 십사만 사천이 되어서 주님 곁에서 영원히 찬양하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오늘도 믿음의 정절을 지키고 우리 주님의 뒤를 따라가며 예, 하나님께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 아름다운 새 노래를 돌려드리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비록 환난과 고난이 다가올지라도 십이 절의 말씀처럼 성도들의 인내가 예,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그 인내하는 성도들의 그 인내로 말미암아 우리가 참으로 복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을 기억하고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주님만 바라보면서 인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 새벽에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이 계시는 저 하늘나라는 정말 영광스러운 곳이고 우리가 언젠가는 가게 될 그 영광스럽고 영화로운 그런 곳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은 그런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음을 아버지 하나님 깨닫고 이 땅에서 인내하며 살아가야 되는 자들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깨닫지 못해서 이 땅에서 원망과 불평과 불만 속에 살아가는 저희들이 아니라 환난과 핍박 중에도 인내하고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께 영광을 돌리며 새 노래를 부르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천국이 저희가 가야 할 곳이고 천국이 그 어떤 것보다 좋은 것이니 그 천국이 우리에게 예비되어 있음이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되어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뒤를 따라가며 주님께 헌신하며 신앙의 정절을 지키며 믿음의 길에서 낙오하지 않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